자, 저희 홍화성. 아, 좋습니다. 아, 저 마이크는 다 된 것 같아요. 자, 인사하겠습니다. 우리 참소리 색소폰 회원 여러분들입니다. 차렷 경례! 아, 좋습니다. 영등포의 미녀 미남들만 골라서 저도 <laughs> 뽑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런 분들 처음 봤을 거예요. 아마도. 그러면 연주를 할 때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가 필요해요. 박수 없이는 재미가 없습니다. 자, 돈 받고 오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응원의 박수를 저희들은 먹고 삽니다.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보세요. 그렇죠. 좋습니다. 가르치지도 않았는데 저렇게 잘하시는 정말, 야, 얘 정말 미인이시다. 자, <laughs> 좋습니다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손을 흔들, 박수 치면서. 야, 중간 박수. 딱 네 분만 치시네. 아이고, 알았어요. <laughs> 아, 역시 같은 음악을 하시는 분들이라 감사합니다.
호호. 이야, 박수! 아, 저기, 우리 저기 최전학 회장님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예, 엎드려 절박히입니다. 제가. <laughs> 우리 위원장님들, 아유, 너무 감사하고요. 자, 두 번째 곡으로 시계바늘 한번 여러분들 잘 아는 노래로 다 했습니다. 자, 시계바늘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, 춤도 춥시다. <laughs> 하하. 박수가 이제 아까 네 분에서 여섯 분으로 늘으셨네요. 아, 박수가 여섯 분으로 늘어났어요. 아, 한국, 그렇죠. 앙콜 안 하면 저희 갈라고 그랬어요. 아, 그래서 앙콜 저희가 많이 준비해 놨거든요. 그러니까 계속 알콜, 앙콜, 앙콜. 알콜 하시는 분들이 <laughs> 알콜 하지 말고 앵콜. 예, 그렇죠. 자, 그러면 앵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우리 오늘 아빠들 힘내시라고 아빠의 청춘을 선택했습니다. 요.
하하. 하하. 그러니까 박수가 이제 10명으로 들어. 하하. 감사합니다. 우리 김현치 회장님 너무 감사합니다. 손바닥이 불이 나도록 치시고 <laughs> 감사합니다. 뭐 제가 다 보고 있어요. 이따가 박수 안 치신 분 제가 찾아뵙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앵콜을 계속 하겠습니다. <laughs> 저희가 준비한 곡이 150곡을 준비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150곡을 하려면 날을 세야 돼요. 날을 세고 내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새벽에 야식을 드시고 그리고 한숨 주무셨다가 내일 아침에 또 시작을 해야 돼요. 150곡을 언제 다 하죠? 큰일 나네. <laughs> 자, 그러면 좀 신나는 곡으로 울어라 열풍아, 여러분들 다 아실 만한 노래로 선택을 했습니다. 자, 울어라 열풍아 가겠습니다. 여러분.
쉬어! 아하. 하. 신날만 하니까 끝나고 끝나고 참 그래, 좀 그렇잖아요, 그죠? 아, 진짜 신나게 해야 되는데, 아, 할만하면 끝나고 이거 한 시간짜리 없나? <laughs> 2시간짜리. 아이고, 알겠습니다. 그래도 저희들 진짜 연습 많이 해요. 이렇게 합주라는 것이 아시다시피 여러 명이서 한 가지 소리를 내기 위해서 호흡을 저희 이렇게, 그래서 매일 같이 잠 잡니다. 우리 매일 같이 자요. 밥도 같이 먹고 화장실도 같이 가고 잠도 같이 자고 입도 같이, 아, 입은 좀 그러네. <laughs> 예? 그렇죠. 입을 맞추는 거죠. 우리 피스라는 이 악기에다가 <laughs> 아, 정말 같이 합주를 하면서 우리 저 고수 드럼 우리 원장님도 있지만, 그렇죠. 예, 예, 굉장히 어려운 거잖아요. 합주라는 것이, 예, 쉬운 건 아니에요. 합주 같이 뭐 술을 마시는 게 아니고 연주를 하는 거예요. 연주. <laughs> 그죠? 자, 이번에는 한 곡 더 보내드리겠습니다. 나를 두고 아리랑이라는 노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신나면 박수라도 쳐주시면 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저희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. 다음 또 행사가 있어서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수고들 하셨습니다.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할게요. 하하. 자, 안전하게 내려가시고. 자, 감사합니다. 예. 내려가시면 됩니다. 왜냐면 잠시 후에 이제 우리 의식 행사를 해야 돼요.